오늘은 이 올파 칼, 이거 보이죠? 올파 칼, 요거 칼날 테스트를 한번 해볼 겁니다. 여기 보면 여기 보시면 C30도 각으로 된 이 칼날이 있고요. 그리고 칼집에 들어가 있는 이런 칼이 있습니다. 우리 쓰는 일반적으로 도르코 칼 쓰는 거 똑같은 모델입니다. 이거는 이쪽에 보시면 이쪽은 지금 칼날이 들어가 있고 이쪽은 지금 비어 있어요. 이게 칼날을 부러뜨려서 넣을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새 제품입니다. 아직 안 뜯었어요. 아직 안 뜯어 가지고 이거 오늘 테스트 해볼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존에 보던 가장 많이 쓰고 있던 칼날, 이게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S 칼날이고요. 도르코 S 칼날입니다. 그리고 이 칼날은 기존에 도르코가 나올 때 처음에 만들었던 커터 A날이에요. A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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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날. 보입니까? 커터 A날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짝퉁 S 칼날. 어디서 나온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도르코 건 아닙니다. 근데 뭔가 어딘가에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테스트 해볼 예정입니다. 테스트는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일단 칼을 부러뜨려서 볼 거고요. 그거 부러뜨려서 풀에 담가 놓을 거예요. 풀에 담가 가지고 그 풀에서 얼마나 빨리 부식이 되느냐를 볼 거고요. 잘라 볼 겁니다. 풀 바른 벽지를 잘라 볼. 건식 벽지 자르는 건 사실 의미가 없어요. 우리 도배하는 사람들한테 의미가 없고요. 풀을 바른 종이, 즉 벽지를 재단을 해 볼 겁니다. 재단을 해서 그게 이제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칼날, 금액 여러 가지도 같이 봐야 되겠죠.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일단 박스를 먼저 좀 뜯을게요. 지금 여기 ABB 10B입니다. ABB 10B라는 모델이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보면요, 자세히 나와 있는데 ultra sharp blade라 해가지고 여기 보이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시커멓게 해가지고 ultra sharp blade, 엄청나게 예리하답니다. 얼마나 예리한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까겠습니다. 플라스틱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ultra sharp blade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거 오픈이 있는데 오픈을 딱 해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칼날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칼날이 들어가 있고 칼날을 하나씩 빼게 돼 있겠죠. 뭐 빼게 돼 있는 거예요. 뭐지?
칼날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칼날이 ultra sharp blade. 예리합니다. 뭔가 좀 예리합니다. 칼날이 엄청 장난 아니죠? 이제 커팅 마디도 다 돼 있고요. 똑같은 칼날입니다. 다만 열 처리가 돼 있고요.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다는 차이가 있네요. 날이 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게 모델을 까먹을 수 있으니까 제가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에 딱 놔두고 이거를 적어 놓을게요. 울트라 ABB10B, ABB10B. 자, ABB10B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다음 거 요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건 30도 날이에요. 그냥 일반 날이 아니고 30도 날입니다. 30도 날입니다. 까보겠습니다. 그거는 이런 모양을 생겼고요. 지금 올파 칼날은 이렇게 오픈이 약간 좀 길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게 안전상의 문제 때문에 이런 것도 세세한 미세한 차이죠. 예, 칼날이 엄청 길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빼가지고 하나 빼게 돼 있습니다. 제가 안전하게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칼날이 30도 각이라서요. 엄청 예리합니다. 자, 칼각이 이 올파라고 글자도 안쪽으로 음각으로 세워져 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입니까? 올파. 예리합니다. 30도 각이죠. 엄청나게 예리합니다. 이걸 또 모델을 한번 적어 놓겠습니다. 제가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뭐지? SAB10B란 모델입니다. 그리고 다음 거 한번 볼게요. 다음 거는 자, 똑같은 올파 모델인데요. 자, 올파의 AB10S예요. 10S. 10S는 좀 칼날이 좋은 겁니다. 이게 S가 stainless steel blade예요. 스테인레스, 스댕이에요. 스댕. 이게 스댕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초점이 안 맞네. 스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스댕으로 되어 있는 거. 자, 똑같이 오픈되어 있는 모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제끼면 이쪽 칼날이 있습니다. 칼날이 있죠.
자, 스탱으로 된 칼날입니다. 뭔가 좀 예리예리하죠? 예리예리합니다. 상당히 그냥 봐서는 잘 모르죠. 이것도 적어 놓겠습니다. 자, 이것도 A, B, 1, 0, S. 자, 적어 놓겠습니다. 자, 됐고, 그 다음에 이 모델은 뭐냐면요, 이거는 지금 우리가 가장 흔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도르코 커터날 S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작업할 때 많이 쓰기 때문에 꺼내놨는데요. S날은 여기 날짜가 있어요. 날짜가 여기 딱 보면 이런 식으로 잘 안 보입니까? 여기 빨간 거 글자 보이죠? 여기 9년, 여기 9월 11일자 2017년에 9월 11일 이런 식으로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유통기한, 출생연도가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품이란 걸 확인하는 거죠. 거기 가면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커터날 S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 안에 보면 이렇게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빨간 시중에서 팔고 있는 이 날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빨간 날 보시면 우리가 가장 흔하게 보는 날입니다. 커터날 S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0개 도르코, Made in 베트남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지금 보입니까? 아, 이게 초점이 잘 안 맞네. 이게 Made in 베트남. 아, 깝깝합니다. 하여튼 Made in 베트남이에요. Made in 베트남. 초점 못 맞추니 모르겠. 하여튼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요, 예전에 나오던 도르코 커터날 오리지널이에요. A날이라고 합니다. A날, A 칼날이라고 하는데, 지금 도르코에서는 지금 공장이 베트남으로 옮기면서 A날을 S날로 바뀌었다고, 자기들은 말로는 이름만 바뀌었대요. 스티커만 바뀌었대요. 그런데 A날과 S날은 분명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 무슨 차이가 있는지 제가 오늘 테스트를 하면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건 바뀌어야 됩니다. 차라리 비용을 더 들이더라도 A 칼날 같은 품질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S 칼날 이렇게 해서는 이거 안 됩니다. 하여튼 칼날 테스트, 사실은 이게 주목적이에요. 이게 제가 이걸 보여드리려고 이제 시작한 겁니다. 일단 꺼내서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기존에 나왔던 A 칼날입니다. A 칼날. 기존에 나왔던 A 칼날이고요. 지금 오일이 상당히 많이 건조된 상태이기는 합니다만 뭐 그다지 산화되지 않고 상당히 좋은 상태로 지금 양호한 상태로 보관되어 있습니다. 요거 한번 같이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도르코 A날 구형이랍니다. 구형. 자, 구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출처를 알 수 없는 저 제주도에 있는 도배사 한 명이 서울에 가서 공급하는 데 갔었나봐요. 가서 여기 X 칼날이라고 하얀 케이스에 들은 칼날을 구해왔습니다. 이거요, 쓰레기입니다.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글자는 KOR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뭔가 좀 칼날 자체도 다른 칼날과 비교해서 그냥 육안으로 봐서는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일도 지금 충분히 발려져 있고요. 안 답답합니다. 오일도 충분히 있고, 예, 오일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KOR이라고 6개 칼날을 가지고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어떤 테스트를 해볼 거냐? 예, 칼날을 부러뜨려서 지금 앞쪽에 여기는 풀이거든요. 풀 안에 이제 담가 놓을 겁니다. 똑같이 부러뜨려 가지고 담가 놓을 거고, 그리고 이제 이 칼날로 벽지를 잘라 볼 거예요. 그리고 몇 번 정도 잘리나, 한 칼날 하나로 몇 번 정도 잘리나, 이런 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이 칼날들을 아까 여기 지금 풀이 있는 장소에 제가 이렇게 풀은 똑같이 동일한 풀이고요. 우리가 현장에서 많이 쓰는 그 풀로 했습니다. 점도는 실크 점도 풀로 했고요. 혹시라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잘 해가지고 지금 한 30분 지났습니다. 30분 정도 지났고요. 칼날의 산화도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 한번 중간에 확인을 해 볼게요. 막 그렇게 오래 기다릴 필요도 없으니까 우리도 이제 칼날 쓰면 거의 금방금방 갈아낍니다. 그죠? 자, 이쪽부터 볼게요. 지금 이게 이제 약간 B메이커 칼라입니다.
이게 보시면 이쪽에 이제 산화가 약간 진행됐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산화가 약간 진행됐습니다. 이 회색이 원래 짙은 회색이 없는 자리였는데 요만큼 회색이 진행됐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도르코 구형 옛날 A 칼날입니다. 이거 지금 산화가 상당히 많이 진행됐습니다. 그죠? 산화가 많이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이 도르코 신형입니다. 신형 칼날도 뭐 새로 나온 칼날도 뭐 금방 금방 산화가 진행됐습니다. 그죠? 보이죠? 이렇게 좀 빛을 좀 받아 있지만 그래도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이거 올파 겁니다. 올파 거 일제 칼날이고요. 지금 뭐 아직은 뭐 산화에 대한 진행도가 거의 없죠. 지금 육안으로 봐도 지금 진행이 거의 안 됐습니다. 지금 마찬가지 지금 30도 칼날도 산화는 아직까지 진행이 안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열처리 칼날은 뭐 일단 육안으로는 거의 표시가 안 나네요. 육안으로는 표시가 안 납니다. 그래서 산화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산화가 진행이 됐다면 날부터 먼저 진행이 됐겠죠. 아직까지 멀쩡한 것 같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볼게요. 22장에서 약간 걸리는 것 같네요. 칼날로 잘랐던 초배지를 이제 좀 말려 봤습니다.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이제 얘들이 어떻게 잘렸고 어떻게 말랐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적어놨죠. 보시면 일단 외부에서 칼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단이 거의 잘리지를 않았어요. 칼밥은 먹었는데 잘리지가 않아 가지고 그냥 대충 붙여 놓긴 했습니다. 근데 뭐 한 살짝 이렇게 들어간대요. 요 위에부터 원래 잘랐거든요. 안 잘렸습니다. 도르코 A 칼날 역시 가격대 성능비에서는 기존에 나왔던 A 칼날의 칼이 확실히 좋습니다. S 칼날도 초반 칼질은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게 스텐 칼.
마른 종이 자른 데는 제가 잘라봤는데 정말 잘 들어요. 근데 이 젖은 종이 자른 데는 조금 적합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30도로 된 칼날이 있었는데요. 이건 우리 도배 칼날은 아닌 것 같아요. 도배 칼로 쓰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았어요. 지금 이렇게 30도짜리는 잘라봤는데 종이 자른 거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종이 자른 거 보시면 거의 안 잘렸어요. 거의 안 잘렸어. 그죠? 요 옆에 ABB10B 하고 좀 차이가 나죠. 지금 여기 있는 벽지들은 제가 위에 이 운영지를 자르고 난 다음에 1시간쯤 지나가지고 그 풀과 물이 묻어있는 약간 산화된 칼이죠. 부러뜨리지 않고 바로 다시 한번 더 이 칼질을 작업을 해봤습니다. 종이는요, 일부러 두꺼운 종이를 쓰지 않고 좀 민감한 종이인 단지, 옛날에 상표 그라비아라는 벽지 있거든요. 그 벽지를 이용해서 지금 아주 얇은 벽지입니다. 지금 한 겹으로 된 단지 벽지를 이용해 가지고 시연을 좀 해봤어요. 잘라봤는데 지금 잘라보면 이렇게 종이가 마르면서 쪼그라듭니다. 그 중에서도 칼이 많이 들어간 곳은 자연스럽게 많이 구겨졌을 거고요. 적게 들어간 종일수록 적게 구겨졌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지금 ABB10B 같은 경우에는 칼이 비교적 많이 들어간 편이고요. 그 SAB 30도 칼날이나 스테인리스 스틸 칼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칼날이 적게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거라면 비싼 칼일수록 훨씬 더 칼날이 잘 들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종이, 물과 풀이 있는 종이를 자르는 데는 별로 적합하지 않았다. 제 기준에는 그렇습니다. 적합하지 않았고요. 도르코 S날, 도르코 A날, 이쪽이 그나마 좀 품질이 나왔다 라고 보면 됩니다. 칼날이 녹이 쓸면서 산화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오래 버텼어요. 그 칼날도 잘 됐죠. 제가 장난친 게 아니라 <laughs> 잘 돼요. 확실히. 도르코 A 칼날, 옛날 칼이 더 잘 됩니다. 확실히. S 칼날은 좀 뭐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외부 S 칼날은요, 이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잘리는 구간에만 딱 잘리고 나머지 위에 구간이 안 잘리는 구간이 상당히 많아요. 이런 칼날은 우리가 쓰기 적합치 않고, 만약에 초보들이 이런 칼날을 쓰게 되면 종이 다 찢어 먹습니다. 난리 납니다. 칼날이 처음 시작과 나중 끝까지 각이 이렇게 바뀌거든요. 칼날이 자르면서 칼날이 이렇게 각이 바뀌는데, 이 각이 바뀌면서도 칼날이 잘 잘려야 좋은 칼날이에요.
지금 보면 잘 잘린 구간이 몇 군데 없습니다. 이 칼날을 비교해봐도 이 물과 풀을 먹은 종이는요, 이 칼에게는, 이런 커터 칼에게는 상당히 도전적인 과제거든요. 피곤한 과제죠. 그냥 마른 종이 잘라도 시원찮은 판국에. 그렇고요. 이건 제가 옵션으로 한번 잘라봤어요. 이거 뭐냐면 그 칼각을요, 처음에 이런 식으로 잘라가지고 칼각을 점점점 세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칼각을 또 높이면서 이렇게 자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잘 잘리는 구간과 잘 잘리지 않는 구간과 이런 구간이 나뉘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거 똑같습니다. 이쪽이 가장 그 올파 칼, 예, 올파 중에서도 ABB10B 칼날, 처음 시작부터 시작해 가지고 끝에 마지막 지점까지 칼날이 끝까지 잘 갑니다. 상당히 고품질의 칼날이요, 일정하게 예리하다는 뜻이고요. 저 30도 칼 같은 경우에는요, 칼의 중심을 못 잡고 흔들렸어요. 이게 뭐냐면 도배를 할 때 칼 끝과 손끝이 멀면요, 이 중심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그런 거가 똑같은 현상이 발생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스테인리스 스틸 칼입니다. 칼날이 좀 왠지 좀 불안하고요. 그리고 도르코 S 칼날, 도르코 A 칼날, 그리고 여기 많이 흔들렸죠. 잘리긴 잘렸는데 많이 기복이 흔들렸습니다. 이건 제가 약간 좀 힘을 줘서 자른 부분도 있는데요. 이거 외부용 S 칼날입니다. 이거는 쓰지 마세요. 도배하실 때. 이거 안 맞아요. 그러니까 뭐 건식종이 자를 때는 얼마나 잘 잘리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기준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조금 칼에 대한 평가를 좀 다시 내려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요. 참고로 저 일자 칼날 쓰면 NT 칼날이라고 꽂혀 있는데요. NT 칼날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거 기름종이로 해가지고 10개 들이로 이 벌크라죠. 벌크식으로 판매를 하는 게 있는데요. 그건 구하기 힘들어요. 또 비싸기도 오지게 비쌉니다. 또 단단하고, 너무 단단한 칼날은 오히려 또 우리가 쓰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약간 예리하면서 빨리 쓰면서 빨리 부러뜨리면서 이렇게 쓰는 칼날이 도배할 땐 적합하지 않나, 저는 또 그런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가져봤습니다. 이번 테스트 하면서요, 조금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시설로 해서 또 좋은 객관적인 평가를 내릴 수 있는 조건으로 해서 다시 한번 더 평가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겼으면 좋겠고요. 또 제가 실전에서 실제로 써보면서 어떤 칼날이 더 좋은지 이런 것도 한번 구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칼날 6종 테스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달입니다.